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트코인이 드디어 십만 달러를 돌-, 다시 돌파하면서 강세장이 공식적으로 다시 시작됐습니다. 모든 강세장에는 고유한 내러티브가 있죠. 이천십칠 년에는 아이씨오, 이천이십일 년에는 디파이가 강세장을 주도했다면 이번 강세장의 핵심 내러티브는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지금 모든 사람들이 에이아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분야에서 엄청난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는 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큰 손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히 이십오 년 주목할 만한 에이아이 crypto 프로젝트를 나열하는 것에서 그치지는 않습니다. 에이아이 섹터에 현명하게 투자하고 수익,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좋은 전략을 공유할 건데요. 만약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진지하게 원하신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에이아이가 이번 강세장의 주요 내러티브이기 때문에 저는 제 포트폴리오의 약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를 이 섹터에다가 할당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얼마나 투자할지는 여러분의 선택이지만 제 추천은 이번 사이클을 주도하는 주요 내러티브인 에이아이와 알더블유에이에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이 섹터들이야말로 진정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게 백 퍼센트가 제 포트폴리오라고 치면 여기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네, 에이아이 섹터에다가 이렇게 할당을 하기로 결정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다음 단계에서는 이 투자금을 섹터 내에서도 현명하게 또 분배를 하는 거죠. 모든 돈을 저시가총액 프로젝트에다가 투자하고 성공을 바라기만 해서는 안 될 것 같은데요. 시장이 하락하면 투자금의 큰 부분을 잃게 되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대신에 안정성과 성장성을 균형 있게 고려한 전략이 필요하죠. 우리는 이 할당한 부분을 세 가지로 나눠볼게요. 바로 블루칩 프로젝트, 그리고 자, 그리고 미드캡 프로젝트, 그리고 로우 캡 프로젝트입니다. 네, 먼저 이 에이아이에 투자하기로 한 자금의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를 블루칩에다가 할당을 할게요. 자, 사십 퍼센트 블루칩입니다. 자, 이 프로젝트들은 에이아이 분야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옵션들인데요. 예를 들어서 렌더, 그리고 니어 프로토콜, 뭐 인젝티브 같은 프로젝트들은 이미 그들의 강점을 입증을 했죠. 이들은 시장 하락기에도 생존할 가능성이 더 높고 변동성이 적기 때문에 에이아이 포트폴리오의 기초를 요걸로 형성을 해야 됩니다. 다음으로 저는 미드캡 프로젝트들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이건 블루칩보다 약간 더 높은 위험성을 가지고 있지만 여전히 좋은 균형을 유지하면서 견고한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삼십 퍼센트는 로우 캡 프로젝트에 할당을 해야겠죠. 자, 이들은 높은 위험과 높은 보상을 제공하는 투자입니다. 올바른 프로젝트를 선택하면 수익이 엄청날 수 있지만 이거는 가장 변동성이 크죠. 그래서 이 범주에는 잃어도 괜찮은 금액만 투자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자, 페페주스 소식도 잠깐 볼게요. 페페주스는 예상보다 조금 늦기는 했지만 사전 판매가 성공적으로 종료가 됐습니다. 뭐 좋은 반응이 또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거는 단순한 또 하나의 토큰 출시가 아니라 탄탄한 펀더멘탈과 잘 설계된 tokenomics로 인해서 crypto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페페주스 팀은 정말 훌륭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으면서 presale이 빠르게 매진돼서 육십칠만 달러를 총 모금을 했습니다. 어, 이건 프로젝트에 대한 커뮤니티의 높은 신뢰를 보여줍니다. 또한 연간 칠백삼십사 퍼센트의 에이피와이를 제공하는 독특한 staking 보상 덕분에 사람들이 초기 단계에서 몰려드는 것도 놀라운 일이 아니죠. 자, 이제 사전 판매는 종료가 됐기 때문에 출시를 기다려야겠죠. 자, 보시면 자, 사전 판매 출시일이 일월 이십팔 일로 공지가 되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은 페페주스의 출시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토큰이 출시가 되면, 어, 이 대시보드에 이더리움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할 수 있는 섹션이 생길 건데요. 거기에서 자신의 이더리움 지갑 주소를 입력하고 토큰 출시 이후에 클레임을 하면 됩니다. 가-, 어, 토큰이 출시가 되면 가스비를 위한 추가 이더리움 준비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일월 이십팔일에 어, 페페주스가 상장이 되기로 했으니까 여러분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원래 주제로 돌아와서 대형 시가총액 코인으로는 니어 프로토콜, 그리고 렌더, 그리고 인젝티브를 포트폴리오에다가 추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들은 아주 강력한 시장 지위를 가지, 가진 확립된 플레이어들인데요. 소형 프로젝트에 비해서 변동성이 아주 적습니다. 폭발적인 수익은 기대하기가 어렵지만 약 세네 배의 꾸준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비교적 안, 안전한 선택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니어 프로토콜은 꾸준히 또 좋은 성과를 내고 있고요. 어, 렌더는 지피유 기반의 솔루션 채택 등이 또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AI 중심 포트폴리오의 견고한 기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mid cap 한번 볼게요. 어, mid cap 프로젝트로는 아이오넷과 그리고 체인 지피티를 선택했습니다. 어, 챗지피티 아니고요. 체인 지피티입니다. 어, 이, 이, 이것들은 성장 가능성이 뛰어나고 또 소형 프로젝트에 비해서 리스크가 적고 견고한 선택지입니다. 아이오넷은 약 삼, 사 달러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죠. 분산형 지피유 네트워킹을 다루는 프로젝트로 AI 머신러닝 수요 증가에 매우 적합합니다. 또 체인 지피티는 현재 영 점 이 달러에서 사 달러 이쪽 사이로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네, 영 점 삼 달러 정도 되고 있죠. 어, 블록체인 작업을 에이아이로 해결하는데 중점을 둔 프로젝트입니다. 이런 중형 코인들은 소형 코인보다 안전할 뿐만 아니라 또 좋은 수익 가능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low cap, 저시가총액 프로젝트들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들은 높은 리스크와 높은 보상을 제공하는 투자인데요. 성공한다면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줄 잠재력을 가지고 있죠. 아까 봤던 블루칩 프로젝트들은 뭐 billion 달러 단위죠.
자, 요것도 billion이었, billion이었고 market cap이, 그 다음에 약간 mid cap은 어, million, 백만, 사백만 million 뭐 이런 식으로 됐었는데, 지금 저희가 보는 것들은 삼십, 삼십 mil, 뭐 십구 mil, 십이 mil 요 정도의 아주 저시총, 아주 low cap 프로젝트들입니다. 뭐 이것보다 더 작은 캡의 프로젝트들도 많은데요. 어, 요 정도를 low cap으로 상한을 두고 본다면 제가 지금 포트폴리오에 추가하고 있는 것은 하이퍼 지피티, 그리고 시, 어, 싱귤러리티 디에이오, 그리고 딥브레인 체인입니다. 어, 하이퍼 지피티는 음, 특히 웹쓰리 공간에서 AI 솔루션을 위한 marketplace를 구축하는 데 중점을 둔 흥미로운 프로젝트고요. 어, 싱귤러리티 디에이오는 탈중앙화 포트폴리오 관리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자산을 관리하고 포트폴리오를 동적으로 조정한다는 점이 아주 돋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딥브레인 체인은 AI 작업을 위해서 설계된 탈중앙화 컴퓨팅 네트워크를 제공하는데요. 고성능 컴퓨팅을 저렴하고 쉽게 접근 가능하게 만듭니다. 자, 어, 이런 어, 지금까지 이렇게 나눠봤는데 어, 블루칩, middle chip, 어, middle cap 그리고 low cap 이렇게 나눠봤는데요. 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에서 어, 이십오 퍼센트를 AI 섹터에 투자하고 그 섹터 안에서도 잘게 쪼개서 어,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한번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